선생님이 계속 얘기하고 있다시피 문제를 그냥 그랬었던 것 같아 라고 계산만 한단 말이지. 그거를 안 거치면은 아무것도 해결이 안 된다 라는 거 반드시 기억하고, 내용적으로 뭘 배웠는지가 중요하지 그냥 뭐 개수 맞춰서 숙제를 했다에 만족하면 안 돼.
네.
내가 뭘 배웠고 뭘 배웠는 걸 토대로 이렇게 문제를 풀었다 라는 걸 설명할 수 있게 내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 자, 오늘 진도는 저 그냥 건성건성 나갈게요. 뭐 어차피 학교에서 어느 정도 배웠기 때문에 간략하게 내용만 찍고 최대한 빨리 문제 풀고 문제 풀이를 빠르게 하는 게 좋으니까 어차피 뭐 내용이 그래 안 많아요.
음, 네. 네.
원주각까지 다, 원주각 활용까지 다 봐도 내용이 그렇게 안 많기 때문에. 자, 첫 번째 배우는 내용은 원의 중심과 현의 수직 이등분선이라는 친구인데, 자, 원이 이렇게 있으면 요 원을 중심으로 요렇게 부채꼴을 만들었을 때 요 부채 모양으로 생겼다고 부채꼴이지?
네. 네.
요 부채꼴에 요 원 둘레, 우리 원 둘레를 원주라 그래. 원 둘레를 따라서 있는 이 친구 이름이 뭐였지?
원주각이요. 땅 아니에요.
총각, 내가 한 단어 한 단어 얘기할 때 생각하고 얘기하라 그랬어.
네.
이 부분이 각이야?
아니요.
근데 어떻게 원주각이라는 대답이 나와?
저쪽 각에서 마주보고 있어가지고.
이게 각이야?
아니요. 어,
각이 아닌 걸 각이라고 얘기하는 순간 네가 어떻게 뒤에 덧붙여도 그건 나가리야.
네.
선생님이 계속 공부한 자세가 잘못됐다는 게 그거지. 요걸 뭐라고 불렀는지 기억 못해?
변? 변 아니에요.
변은 그래도 뭐 느낌은 있다. <laughs>
변 아니었어요. 잠깐만.
그러니까 네가 공부할 때 이런 사소한 단어조차도 생각을 하고 공부를 안 한다는 거지. 왜냐면 이 단어가 네가 모르는 단어가 아니거든. 이 친구가
현? 어? 호요?
몰라요. 호의 길이 이런 거 하잖아. 부채꼴의 호의 길이.
아, 어, 들어본 것 같은데.
들어본 것 같으면 어떡해 임마.
2학년 때 나온 거 아니에요?
그래. 그리고 현은 요 끝에서 요 끝까지를 그냥 직선으로 연결한 거야. 아이고.
어,
그래서 현과 호를 구분을 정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네.
요 직선이 현이야.
네.
정확하게 개념을 알고 문제를 이제 풀어야 되겠지. 라고 했을 때 우리가 뭐 어떤 원에 이렇게 뭐 아무 직선이나 이렇게 그으면 여기 현이 된단 말이야. 라고 했을 때 이 원의 중심에서 요 현에다가 수직으로 이렇게 선을 그으면 반드시 요 현이 2등분이 된다는 거지. 요게 이제 원의 중심과 현의 수직 이등분선에 대한 이야기야. 그래서 괄호 1번 한번 읽어보세요.
원의 중심에서 현에 내린 수선은 그 현을 이등분한다.
글씨만 읽지 마세요. 어디에서 어디에?
원 중심에서 현으로
뭘 내려?
그 수선.
수선이 뭔데?
수선이 선 무슨 선이지?
내용을 생각하라는 얘기야. 그 얘기야. 수직인 선이지.
아,
그래서 직각 그려놨잖아, 선생님.
네.
이렇게 수직인 선을 내리면 어떻게 된대?
그 현이 이등분 된다고요.
누가 이등분 시키는데?
수선이?
그런 걸 생각을 하면서 공부를 해야지. 뭐 글씨만 받아들이면 어떡하고 있어. 반대로 괄호 2번 읽어.
아, 이거요. 원에서 현의 수직 이등분 선은 그 원의 중심을 지난다.
요 현이 있잖아. 2등분하고 그리고 수직이 되게 선을 쭉 끄면 반드시 원의 중심을 지난다는 거야. 그냥 거꾸로 얘기한 거지. 맞죠? 중심에서 현의 수선 끄면 2등분 돼. 2등분 되고 수선인 선을 그으면 중심 지나. 그거를 내용을 생각을 하면서 문제를 푸셔야 되겠지. 뭐 사실상 뭐 내용 자체가 뭐 엄청나게 어려운 건 아니라서. 자, 뭐 문제 풀다 보면은 또 추가로 더 필요한 내용이 있는데 뭐 새로 배운 내용은 아니고 앞에서 했었던 내용이 필요한 게 계속 반복적으로 나와요. 그거는 나올 때마다 한 번 더 선생님이랑 보고. 원의 그 다음 뒤에 개념 11번.
원의 중심에서 현까지의 거리와 현의 길이 뭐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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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나와요. 여기서 이제 주의할 점은 뭐냐면, 너 혹시 부채꼴 호의 길이 어떻게 구했는지 기억나나?
요.
부채꼴의 넓이나 부채꼴의 호의 길이 어떻게 구했는지 기억나요?
넓이는 기억나는데.
여기 반지름을 R이라 칩시다.
오, 네.
중심각을 X라 칠게요.
네.
그럼 이 부채꼴의 넓이는 어떻게 구했어?
R 곱하기 R 곱하기 파이 곱하기 전체 360분의 X.
아니, 넓이를 아는데 호의 길이를 왜 모르는 거야?
어,
호의 길이.
파이 R
이게 뭐냐면 이 공식의 내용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하고 외우기만 한다는 거지. 이 공식이 결국 선생님이 어디서 나오는 거라 그랬냐면 이 부채꼴의 넓이는 이 전체 원의 넓이에 비례한다. 어떻게 비례? 중심각 크기에 비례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360도일 때는 파이 r 제곱이면 뭐 공식 여기서 나오는 거야. 360도일 때 원 전체 넓이 면은 중심각 x도일 때는 얼마겠노? 라는 요 비례식을 정돈해서 만든 식이지, 얘는 사실. 그러면 호의 길이도 동일한 원리로 만든단 말이야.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이 뭐야? 호의 길이는 결국 중심각의 크기에,
B에 된다.
중심각의 크기가 2배가 되면은 호의 길이도 2배가 돼. 넓이도 2배가 돼. 중심각의 크기가 반이 되면은
또
<clears throat> 근데 문제는 현은 안 그래.
현이요.
요렇게 현이 있다 치자. 그럼 요 친구도 어떻게 보면은 부채꼴을 만들 수가 있잖아, 그지?
네.
라고 했을 때 이 중심각의 크기에 절대적으로 비례하는 건 아니라는 거지. 그거는 반드시 알고. 그리고 요 현이 특이한 게 뭐냐면 중심각에 비례는 안 해. 근데 또 신기한 게 요 중심각이 만약에 같으면 현의 길이는 같다.
중심각이 같으면요.
같으면 같아. 비례는 안 하는. 사실 생각해보면 당연한 얘기긴 한데. 그래서 그걸 토대로 여기서 배우는 내용은 뭐냐면, 그러다 보니까 요 중심각부터 이 현까지의 거리가 같으면 이 현의 길이도 같다는 거지. 요거 배우는 게 요 개념 11번이에요. 그래서 괄호 1번 한번 읽어보세요.
한 원에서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두 현의 길이는 같다.
그 다음 괄호 2번.
한 원에서 길이가 같은 두 현은 원의 중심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다.
뭐 사실은 두 개 다 똑같은 얘기지. 그냥 말을 누구 먼저 했느냐 차이지. 현의 길이가 똑같아. 그러면 당연히 중심으로부터 거리가 같은 거.
중심.
중심으로부터 거리가 똑같아. 그럼 당연히 현의 길이가 같은 거. 그냥 말 누가 먼저 했냐 차이점이지, 그지?
네.
물론 요 10반이랑 11반 둘 다 여기 이제 설명하기에 보면은 그 내용이 또 간략하게 왜 그렇게 되는지 나와 있는데 그거는 선생님이 지금 안 해줘요. 왜? 네가 문제를 좀 읽어라. 내용적인 부분이 모르는 부분이 생겼을 때 물론 선생님이 가르쳐 주겠지만 사실 이거 내용 읽어보면 왜 그렇게 되는지 다 상세하게 적혀 있거든. 네가 기반 지식, 여기에 대한 지식이 없어도 글만 읽어보면 빈칸을 채울 수 있게 문제가 나오는 거야, 수학은. 그래서 선생님이 읽어보라고 일부러 안 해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꼼꼼하게 잘 읽어보세요. 자, 그 다음에 개념 12번은 이제 접선 나오지, 접선. 첫 번째는 이제 현에 대해서 배웠고, 뭐 현은 별거 없었지. 수직이 등분선, 현 이런 거는 별거 없었고. 맞나? 그리고 원의 접선에 대해서 이제 두 번째로 나오는데, 뭐 접선도 내용이 뭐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먼저 접선이라는 얘기를 먼저 해보면, 이 원이 있잖아.
네.
접선이 뭐야?
접합한 선.
<laughs>
접하는 선.
그러니까 접하는 게 뭔데?
만나는.
<laughs> 아니야.
아니요.
그래서 우리가 접합이라는 단어를 쓸 때처럼 뭐 딱 붙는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보통 쓰잖아. 근데 수학적으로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 원과 만나는데 한 점에서 만나는 선.
아,
그래서 우리가 초등학교 때인가? 두 점에서 만나는 선은 따로 이름을 배웠었어. 할선이라 해가지고.
활선.
할선, 할.
활이요.
분할한다 할 때, 나눈다 할 때. 원을 이렇게 쪼개버리잖아. 그래서 할선이라고 그러고, 두 점에서 만나는 선. 그리고 우리 접선을 한 점에서 만나는, 이 원과 한 점에서 만나는 선을 접선이라고 한다. 그래서 접선이라는 단어에 대한 개념이 명확해야 네가 고등학교 가서도 접선 가지고 안 힘들어 하거든. 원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접선은 어떤 선을 접선이라고 한다?
한 점과 만나는 선. 원의 한 점과.
원과, 이렇게 얘기하면 좀 더 예쁘지. 그러니까 네 말도 맞아. 원의 한 점과 만나는 선, 이것도 맞는 말인데 원과 한 점에서 만나는 선.
그래서 첫 번째 배우는 접선의 성질은 뭐냐면 요 접선은 반드시 원의 중심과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수직이다. 괄호 1번에 나와 있는 내용이 그 내용이지. 원의 접선은 그 접점을 지나는, 접점이 뭐야? 말 그대로 접하는 점. 그지? 요 접점을 지나는 반지름과, 요게 반지름이지, 그지? 요 반지름과 요 접선은 수직이야. 그 다음에 접선의 길이. 일단은 뭐 원 밖에 어떤 점 하나가 있으면 요 그림에서 보다시피 요 원에 그을 수 있는 접선이 두 개가 나오지. 원 밖에 모든 점은 접선 그었을 때 이렇게 두 개씩 나온다는 거지. 라고 했을 때 이 접선의 길이, 동그라미 2번 읽어보세요.
접선의 길이. 점 P에서 원 O의 두 접점 A, B까지의 거리를 각각 점 P에서 원 A에 그은 접선의 길이라고 한다.
괄호 3번, 아 동그라미 3번.
원의 접선의 성질. 원 밖의 한 점에서 그은 원은 그 두 선의 길이는 같다.
이쪽으로도 수직이고 이쪽으로도 수직이란 말이야. 라고 했을 때 요 두 접선의 길이는, 접선의 길이는 요만큼만 얘기하는 거거든. 요 점부터 요까지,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반드시 같다는 거지. 뭐 왜 같은지 역시나 밑에 내 빈칸 채우기 문제에서 나와요. 뭐 네가 배웠던 RHS 합동 있지? 뭐 이용 가능?
합동 잘 몰라.
합동 왜 몰라? 좀 외워 좀. 맨날 가르쳐 주잖아 내가. 일반적인 삼각형 합동 뭐 있어?
그 SS랑 SS SSS랑
SSS S S S S가 뭔데?
선들 그 길이가
무슨 길이?
삼각형 있으면 밑변
그냥 변 임마.
변이요.
그럼 뭐 밑변만 같아?
아니요.
S가 3개인데 변 3개가 다 똑같다 이 얘기잖아. 그 다음에
A S A
A는 뭔데?
각도래나.
그럼 ASA는 무슨 말이야?
각이 두 개가 같고 변이 한 개가 같다.
어. 땡!
두 개의 각이 같고 한 개의 변이 같다.
땡! 뭘 달라 그게! 똑같은 말이잖아.
뭔데?
모르겠어요.
두 각과 그 사이에 있는 끼인 변의 길이가 같은 거지. 아무 길이나 같으면 안 돼.
어허. 끼인 변.
너네가 배울 때는 어떻게 배웠냐면 한 변의 길이가 같고 그리고 그 양 끝각의 크기가 같다 이렇게 배우지.
네.
근데 뭐 사실 이각, 이각 같고 이각, 이각 같으면 이각, 이각도 같거든. 그래서 뭐 별 의미는 없는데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지. 왜냐면 세 번째 게 중요해서.
S, E, S.
이건 뭐야?
그러면 얘는 양변 사이에 끼인 각.
말을 만들다 마라.
끝 아니에요.
<laughs> 뭘 그게 끝이야.
그 삼각형 있어요. 요렇게 갖고 그 사이에.
그러니까 그렇게 같단 얘기 안 했잖아 너는.
아,
두 변의 길이가 같고 그 사이 끼인 각의 크기가 같다는 거지.
네.
그래서 세 번째 거는 그 끼인 각이라는 표현이 굉장히 중요하거든. 여기 일반적인 삼각형 합동 공식 잘 안 해. 뭘 모르는데.
그거
직각삼각형 불러.
RH 2까지 나왔는데 S인지 A인지 그게 약간 헷갈려요.
둘 다 있는데?
네, 두 개 다 있는 건 아는데 뭐 때문에 다른지를 몰라가지고.
어. S가 뭔데?
변, 각.
A는? 안 해.
아, 그게 그거예요.
그게 그거야.
아,
중요한 건 R이 뭔지 아냐.
네, 지름인가?
<laughs> 맞다. 그것도 헷갈릴 수도 있겠다. 아니 삼각형 얘기하는데 지름이 왜 나와? Rectangle. 직각삼각형이고.
아,
직각삼각형이고 그 다음 H는
높이.
땡.
5, 직각삼각형이니까. 오,
빗변.
빗변.
직각삼각형 두 개가 있는데 직각삼각형 합동 조건도 반드시 RH는 기본이야. 그래서 직각삼각형이고 빗변의 길이가 같아야 되는 거야. 그리고 나서 이제 한 변의 길이가 같으면 합동, 아니면 아무 각이나 직각 말고 한 각의 크기가 같아도 합동.
예.
그거 다야. 얘를 기준으로 보면 아까 얘기했다시피 두 접선이 다 수직이잖아.
네.
그럼 자연스럽게 이 삼각형, 이 삼각형 둘 다 R은 만족하겠지. H도 만족하겠지. 왜? 이 삼각형, 이 삼각형 둘 다
네. 지가 같으니까.
뭐라 표현해 우리 이런 걸. 문제집 같은 데 보면 뭐가 공통 이런 표현을 하잖아.
공통이란 표현 처음 들어봐?
아니요, 두근 들어봤는데.
그래, 얘랑 얘랑 지금 변을 공통으로 가지고 있잖아. 붙어 있잖아 지금. 그래서 빗변이 공통이 되겠지. 그 나머지 한각이 문제인데, 한각 아니 한 변. 당연히 요게 반지름이잖아.
네.
그럼 얘랑 얘랑 길이가 똑같겠지? 그럼 이 삼각형 이 삼각형 무슨 조건을 만족하는가?
RHA. A가 합동이네. RHS.
생각하고 대답하라 이제. 이씨. 맨날 다 대답하고 아무 생각 없이 대답하고 나서 내가 쳐다보고 있으면 아 맞다, 그거구나.
네.
아 그럼 저거요. 저 이씨.
아, 헷갈렸어요.
그 헷갈린다는 것 자체가 첫 번째 대답을 하기 전에 생각 안 한다는 얘기라 그랬잖아 내가. 넌 문제를 풀 때도 그렇게 푼다고. 그러니까 맨날 틀리는 거야. 몇 번 얘기해. 생각 없다는 얘기가 그 얘기라고 임마. 어쨌든 그 RHS 합동 조건이 만족이 돼서 그래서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아지는 거야. 뭐 그런 내용이 그 밑에 여기 이런 거 설명한 게 다 그 얘기야. 자, 그 다음에 삼각형의 내접원. 우리 그 내접 외접 배울 때 있잖아. 내접 외접 언제 배웠어?
2학년 때 배운 거 아니에요?
그래. 안건호 씨가 지난번 시험에 내접 외접으로 열심히 시험을 쳤지. 아무튼 뭐 같이 똥 말아 드셨지만, 하주영 씨랑 둘 다 똥 말아 드셨지만, 근데 똥 말아 드시고 선생님이 뭐라 뭐라 해도 달라지는 게 없어 이놈 새끼들.
내접이 안에 있는 거고 외접이 밖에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이게 그 밖에 안에를 정확하게 생각해야 돼. 항상 누구의 뭐라고 불러? 누구의?
삼각형이에요?
그러니까 삼각형이잖아. 그러니까 삼각형의 안쪽에 있으면 내접원, 삼각형의 바깥쪽에 있으면 외접원. 그 주어가 누군지 생각하면 편하지. 라고 했을 때 우리가 삼각형 내접원 배울 때 뭐 삼각형 내접원 특성, 특징에 대해서 2학년 때 배운단 말이야. 라고 했을 때 뭐 보시면 알겠지만 요게 다 직각이지 지금.
네.
응. 이거 뭐 접선에서 우리가 한 번 더 배우고 있긴 하지만 사실은 내접할 때 이것도 배웠거든. 이게 직각이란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뭐 잠깐 외접원 얘기도 하자면, 외접원 같은 경우는 가장 큰 특징이 뭐였냐면 이게 전부 다 반지름이잖아.
오, 네.
그래서 우리가 요 이름 뭐라 그랬지?
외심이라 그랬잖아요.
심?
외접원의 중심.
아,
그러니까 그런 단어를 선생님 다 설명을 해주면 그걸 좀 생각을 해야죠. 그래서 요 외심으로부터 꼭지점까지 길이가 다 같다. 요게 이제 외심, 외접원에서 가장 큰 특징이에요. 내접원 같은 경우는 뭐 그럼 얘는 이름이 뭐겠어?
쟤도 왜 내심?
요 내심에서 요 삼각형 변까지의 거리가 다 같다. 다 그냥 반지름에 근거한 특성이야. 뭐 요런 걸 위주로 배웠는데, 근데 우리가 이제 RH 합동도 배우고 이것저것 다 배우고 나니까 뭐가 나오냐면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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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었을 때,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쪽 이쪽 합동이겠지? 접선이니까. 그지? 반지름 때문에 RHS 합동 나오더라 얘. 그지? 얘 합동이고 얘 합동. 사실은 우리가 2학년 때 배울 때는 그거랑 관련 없이 배웠었거든? 선생님 잠깐 보여줄게. 안건우 씨가 지난 시험 칠 때 열심히 그대로 시험 치셨는데, 중요하게 배운 건 사실 얘밖에 없었어. 반지름이라는 거. 왜냐면은 뒤에 가면은 그래도 뭐 내접원의 활용, 내심의 응용 이래가지고 뭐 이것저것 배우거든. 2학년 때는 중요하게 배웠던 게 뭐냐면은 각의 이등분선, 이 각의 이등분선에 대해서 중요하게 배웠단 말이야. 그랬는데 3학년 때는 중요하게 배우는 게 아까도 얘기했던 이 삼각형의 합동 조건에 의거한 문제를 좀 더 중점적으로 배우다 보니까 무슨 내용이 여기서 나오냐면은 동그라미 2번 삼각형 ABC의 둘레 길이는 이 나오지, 그지? 그럼 결국 뭐야? 요거랑 요거랑 합동이니까 얘 길이 같겠지?
응.
이걸 x라 두면 얘랑 얘도 둘 다 x잖아. 얘 같을 거니까 얘 둘 다 y일 거야. 얘 같을 거니까 얘 둘 다 z라고. 라고 했을 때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요거 하나의 두 배다 라고 뭐, 근데 이건 공식은 아니야. 이거 활용해서 문제 풀으란 얘기지. 결국 뭐냐면은 요 파트에서는 이거랑 이거 길이 같다. 접선에서는. 왜? RHS 합동이라서 를 이용해서 이제 문제를 풀어라. 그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다 보면은 우리가 여기에서 배웠던 내용들, 이 여기서는 이걸 안 배우고 그냥 외워라 그랬단 말이야. 각의 이등분선을 사실 쟤네도 다 배우긴 해.
네.
근데 RHS라는 그 합동 조건을 안 배우기 때문에 그냥 각의 이등분선으로 이 각이랑 이 각이랑 같아, 이 정도만 배우거든.
아래
근데 걔도 근거가 이건 거야. 얘랑 얘랑 합동이니까 요랑 요랑 각 같은 거지.
그래서 우리가 결국 이 내접원에서 이 삼각형들의 합동으로 인해서 이런 모든 성질들이 발동한다 라는 걸 이제 배웠으니까 요각 요각 같고, 요변 요변 같고 요각 요각 같은 걸로 이제 앞으로 문제를 다 풀어라 이 얘기지. 알겠지? 그래서 요 파트에서는 하고 있는 내용이 다 그거예요. 다. 뭐 주로 하는 거는 이제 길이 같은 걸로 주로 할 거고, 그 다음에 좀 심한 문제 들어가면 요 각도 같은 거까지 활용하는 문제가 나와요. 대부분은 길이 같은 거 하는 거지. 마찬가지로 우리가 지금 접선의 길이가 같다라는 특징에 대해서 배우고 있잖아. 그래서 개념 14번에서도 마찬가지 사각형에서도 동일하게 써먹을 수 있다는 얘기지. 오른쪽 넘어가면 원에 외접하는 사각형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지. 아이씨. 이래 나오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라는 거지. 원의 중심이 이렇게 있고 어쨌든 여기 접선이니까 수직일 거고 이쪽으로 접선 수직일 거고 이렇게 삼각형 만들어 보면 얘 합동일 거고 그러니까 당연히 얘랑 얘랑 같겠지. 그럼 사각형에서도 동일한 원리를 이용해서 푸세요라는 얘기야. 여기서 배우는 파트 자체가 원의 접선이기 때문에 결국 원 밖에 사각형이 있든 삼각형이 있든 이 접선의 성질, 접선의 성질 뭐였어? 길이 같다를 이용해서 푸시면은 다 푸실 수가 있다라는 얘기지. 여기까지가 이제 원과 직선 파트에 대한 내용이었고, 그래서 내용 자체는 뭐 크게 어렵지는 않고 또 문제 풀다 보면 좀 헷갈릴 수는 있는데 항상 근본적으로 이 파트에서 뭘 배웠나를 잘 기억하고, 그리고 무의식적으로 유형 위에 있는 거 보고 뭔지도 모르면서 그냥 위에 그렇게 적혔길래 이렇게 풀었어요만 안 하면 수학 푸실 수가 있을 거야. 물론 문제를 잘 읽어야지. 자, 지금부터 A스텝 한번 풀어봅시다.
네.